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희도사님 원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굉장히 좀 새로운 기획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좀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일단은 뭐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는 입구인데, 제가 여기를 뭐를 신고 가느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고 저한테 많은 질문을 주셨던 신발 중에 하나인데, 요즘 나이키에서 굉장히 밀고 있는 라인이죠. 네, ACG 라인에서 나왔던 이 신발 신고 제가 오늘 백록담까지 찍고 내려올 거고요. 어쨌든 아울렛에서 볼 수 있었던 신발인데 뭐 생각보다 이쁘고 매력있게 나온 신발이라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이 신발을 신고 어떤 느낌이고 왜 이 신발이 인기가 많고 실제로 뭐 트레킹화로 나오기는 했지만 등산을 하면서 이게 과연 어떤 느낌의 발에 좀 전달력을 줄지 그거는 제가 직접 정상까지 올라가면서 중간중간 계속 리뷰를 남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아 돌아올 수 있게 한번 잘 응원해 주시고요. 이따가 뵐게요. 코스는 가장 어렵지 않게 성판악으로 선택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멍석으로 길이 깔려져 있어가지고 돌 밟으면서 느껴지는 피로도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멍석 지나고 난 다음에 피로도가 많이 쌓이는 거라서 다른 장면 나오면은 제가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 이제 3분의 1 정도 지났네요. 다행히, 그러니까 여기 아무래도 한라산이 현무암도 있고 자갈도 있고 좀 이런 식으로 나무 계단도 있고요. 굉장히 그러니까 바닥에 깔려 있는 것들이 종류가 많아서 뭐 편하게 오르는 사람들도 있는데, 확실히 신발 좋은 거, 편한 거, 좀 기능성 있는 걸로 신고 올라가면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드는 생각은 아무래도 산 탈 때 그 리액트라는 신발 자체가 워낙에 midsole이 조금 말캉한 신발이다 보니까 평지에서는 확실히 접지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현무암 같은 거나 이제 자갈 밟고 올라갈 때 너무 말캉거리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발을 디디면서 뭐 종아리라든지 아니면은 정강이 근육 쪽에 조금 더 힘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막 자갈이라든지 돌이 많은 곳에서는 이 신발이 그렇게 큰 장점으로 부각되는 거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완만한 코스고 완만한 길만 따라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 전달력이 어떻게 제대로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더 높은 데 올라가고 할수록 더 노면은 거칠어질 테니까, 산책로는 거칠어질 테니까 제가 그 부분마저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힘드네요. 일단은 현재 약 1400. 와, 바닥이 와 끝장나요. 진짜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현무암길이 계속돼요. 그래서 돌 사이사이가 이렇게 막 굴곡이다 보니까 이쪽 있잖아요, 가운데 그 검정색 패치. 아, 힘드네요. 다리가 풀려가지고. 신발 보시면은 검정색 패드 있는 데가 잘 지탱을 해주고 있기는 한데 그 가운데 하얀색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아무래도 리액트가 안쪽으로 쑥쑥 들어가는 약간 말캉한 소재다 보니까 지금처럼 험한 지형을 오를 때는 굉장히 다리에 하중이 많이 걸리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산행을 마치고 내려올 때쯤에 조금씩 더 부하가 걸릴 것 같고요. 아, 힘듭니다. 이제 약 500m 정도 남았는데 계속 이런 길이 이어져 가지고 다리의 피로도가 얼마만큼 누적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예상한 것 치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 걸으면서 혹시라도 이 신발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ACG 라인을 신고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여길 신고 가도 되나 하시는 분들께 사실적인 리뷰, 도움이 될 수 있는 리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말할 힘이 없어서 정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 엄청나네요. 1500m. 와, 얼음이 있네요. 얼음이 있어. 역시 한라산은 한라산인가 봅니다.
네, 정상을 찍고 이제 하산길에 있는데요. 와, 확실히 말을 조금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신발에 대한 리뷰를 제가 뭐 간략하게 해드리자면은, 뭐 말캉한 신발 같은 경우는 오르막길에서는 조금 반발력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덜 뭐라 그럴까, 제가 차고 나가는 느낌이 힘이 더 붙는다는 느낌이었는데, 내려갈 때는 아무래도 cushioning이 조금 살아있는 신발이다 보니까 확실히 딱 딛고서 올라올 때 충격이, 뭐 저는 뭐 제가 잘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경사가 심하게 있는 것도 발을 내디뎠을 때 탁 치고 올라오는 힘이 제법 다른 신발에 비해서는 좋기 때문에 뭐 내리막길에서는 나쁘지 않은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무릎에 정말 무리가 와서 제가 못 걷는 게 아닌 이상이야 뭐 저는 아직까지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 일단 계속 조심해서 내려가다가 마지막으로 내려가서 인사 한번 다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긴 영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제가 사실 뭐 등산을 하는 애가 아니어가지고 이 신발을 어떻게 리뷰를 해드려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뭐 걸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내려올 때, 그리고 뭐 통풍, 그리고 뭐 갖고 있는 재질 그런 거 판단해가지고 어느 정도 페이스로 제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해봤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ACG 라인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all condition gear라고 해서 이런 트레킹에 적합한 모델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모델들도 있는데, 제가 오늘 리뷰해 드렸던 이름이 제대로 생각이 안 났네요. 네, 리액트 고베, 가운데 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좀 너무 힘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래 자막으로 해서 제가 남겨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어떤 리뷰 자체는 네, 후기에 제가 신발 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힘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편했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한라산 올라가면서 신발 리뷰했던 제 영상 너무 지금까지 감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올라와 볼만 합니다. 재밌네요. 이제 조금 씻고 쉬면서 영상 편집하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컷!
네, 그러면은 제가 한라산을 함께 올랐던 나이키 ACG 리액트 테라 고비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toe box에 고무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부의 데미지로부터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처리가 각각 되어 있고요. midsole 자체가 리액트 소재를 갖고 나왔기 때문에 런닝화에서 쓰이던 부분이라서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신고 벗고 함에 있어서 또 착용함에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뒤쪽 힐 컵에서도 전체적으로 그리고 스트링에서도 이렇게 스카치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야간 산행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바로 이 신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뒤쪽과 앞쪽에 각각 고무의 경도가 달라요. 뒤쪽에는 하드 러버라고 쓰여져 가지고 0.66이 사용됐고 앞쪽에는 0.44 sticky rubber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신발의 전체적인 소재 자체가 뭐 메쉬도 메쉬지만 ripstop이라고 하는 우리가 흔하게 보던 슈프림에서 사용되는 그런 소재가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 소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외부의 데미지가 한번 가해졌을 때 다른 쪽으로 데미지가 같이 전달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찢어지게 되면은 그 부분만 찢어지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제가 <laughs> 인사드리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신발을 신고 한라산을 오르고 내려오면서 느꼈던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좀 리뷰를 마쳤습니다. 뭐 앞선 영상들을 제가 좀 짜집기를 하다 보니까 부족했던 부분이 많은데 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전체적으로 일체형 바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신고 벗고 함에 있어서는 오히려 착용감에 있어서만큼은 오히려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트레킹화라는 어떤 기능성 자체에 좀 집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일체형 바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스트링을 잡아주는 이런 구조 자체가 잡아주는 요소들이 많더라고요. 전문적인 등산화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신발 자체가 고정력은 조금 그런 신발에 비해서 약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가볍게 뭔가 조금 내가 엣지 있게 트레킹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신발 굉장히 좀 매력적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발 신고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뭐 무릎이 아팠다라는 어떤 그런 후기보다는 오히려 저는 통통 튀는 소재다 보니까 약간 그 리듬에 맞춰서 등산을 하고 하산을 하게 되면서 좀 재밌는 요소를 많이 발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산을 잘 오르고 막 그런 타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신발과 함께 제 개인적인 버킷리스트였던 한라산을 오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재밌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고요. 자, 제가 4월달, 3월달, 4월달 영상이 조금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정말 신발 열심히 사가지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보실 수 있는 wonyddo산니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신발과 재미난 이야기로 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